빗나간 삶 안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본문의 말씀은 에스겔 46장 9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올 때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나아갈지며. 아멘. 골프라고 하는 경기는 18홀 또는 36홀이 있다고 합니다. 골프장에 들어서면 계속 그 길을 따라서, 코스를 따라서 앞으로 끊임없이 나아가야 되는 경기입니다. 뒤로 가서 다시 할 수 없는 경기이죠. 모든 스포츠가 그렇듯이 운동할 때에는 잡생각은 금물입니다. 그리고 단순해져야 합니다. 하고 보면 우리 인생도 그렇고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오직 전진인 것입니다. 앞으로 앞으로입니다. 에스겔서 46장 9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북문으로 들어오면 남문으로 나가고, 만약에 남문에서 들어왔다면 반드시 북문으로 나가도록 했습니다. 들어온 길로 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향을 꺾는 것도 못하게 했습니다. 북문에서 들어왔는데 서문으로 갔거나 동문으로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남문으로 돌아왔는데 동문으로 가지 않고 동문으로 가거나 서문으로 가게 되면 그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남문으로 돌아왔으면 똑바로 북문으로 향하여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고 보면 정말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느 쪽에서 내가 들어오느냐, 어느 문으로 들어왔느냐, 그리고 어느 쪽으로 나가야 되는가 하는 점을 정말 신경 쓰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특히 건망증 환자들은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겠죠.
도무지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왜 남문으로 들어왔으면 북문으로 나가고 북문으로 들어왔으면 남문으로 나아가라고 하신 것일까요? 똑바로 들어가서 똑바로 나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가 내 구주가 된 다음에는 우리의 발걸음이 그리하여야 된다는 겁니다. 되돌아가서도 안 되고 옆으로 꺾여서도 안 되고 오직 직진으로, 오직 앞만 향하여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의 믿음의 삶은 보다 성숙된 삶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믿음의 생활만 그런 것이 아니죠. 어떤 문명이든 나아가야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야이든지 간에 앞으로 전진해 가야만이 성숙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여서 이미 정하여진 목표를 가지고 전 먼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는 경주자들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의 성공과 성도의 행복과 성도의 축복이 바로 거기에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또 하나 더 있죠. 그것은 곧 목표입니다. 하나님이 뜻하신 것을 표대 삼고 끊임없이 그 표대를 향하여 전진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변명만 늘어놓는 사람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장가 갔다고 뒤를 돌아보고, 밭을 샀다고 뒤를 돌아보고, 부모 장례식이라고 해서 뒤를 돌아보고, 가족과 이별을 먼저 해야 되겠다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정말 천국의 일꾼으로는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주님의 제자로서 더욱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세상에 소망을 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것들을 표대 삼고 우선한다는 점입니다. 성공에 있어서도 한 우물을 파라고 했지 이곳저곳 마음 내키는 대로 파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어떤 일에서든지 올인하라고 말씀합니다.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물도 자주 옮겨 심게 되게 된다면 결실을 기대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성전 안에 있는 감람나무와 같은, 이스라엘에 있는 백향목과 같이 하나님의 성전의 뿌리를 깊게 내려야 합니다. 이스라엘에 가보면 감람나무가 2000년 된 것도 많고 1000년 된 것, 심지어 겟세마네 동산에 가면 3000년 된 감람나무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가 그런 성도 그렇게 되라고 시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000년 동안을 한 자리를 겸손히 지키는, 늘 푸르고 늘 열매 맺는 변함없는 삶을 산다면 얼마나 아름답고 우아한 삶이 되겠습니까? 성도는 미래를 사는 사람들입니다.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이 크고 힘있고 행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디트로이트에 가면 헨리 포드의 기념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 기념관에는 헨리 포드 동상이 세워져 있고 그 동상 앞에 이런 글자를 새겨 놓았다고 합니다. 헨리 포드는 꿈을 꾸는 사람이었고 그의 아내는 미래의 사람이었다. 하고 보면 이들 부부는 훌륭한 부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큰 일을 하신 분들이죠. 어떻게 우리는 그렇게 말씀할 수 있는 겁니까? 그들은 꿈이 있었으니까 말입니다. 믿음과 꿈은 한 박자입니다. 그리고 믿음과 꿈은 별개가 아니고 하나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탈된 삶 안 됩니다. 꺾여지는 삶 안 됩니다. 후퇴하는 삶 안 됩니다. 오직 믿음의 삶에 있어서 전진 전진, 앞으로 앞으로 하나님의 뜻이 입각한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